네, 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. 자, 삼십삼 회 합격하신 오은비 평가사님과 합격수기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은비 평가사님은 직장 병행하시면서 일 차 합격하시고 그 이후에 퇴사하셔서 이 년차로 합격한 특징이 있으신 분이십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법규 공부 방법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수는 몇 점 받으셨죠?
오십이 점 오 점 나왔습니다.
시기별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개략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이론과 마찬가지로 법규는 일 차 전에 선행을 했는데 그때는 안평가사님 기본 강의만 듣고 바로 일 차 준비하러 갔고, 이제 초시 전에는 법규를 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놓고 시험장에 들어갔고요. 그 해 팔월부터 이제 십이월까지는 기본 강의랑 그 스텝 쓰리 문제풀이 강의를 밀려서 이제 같이 들으면서 그 진도 따라잡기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고, 그다음에 일월부터는 이제 스터디 나가서 직접 모의고사 보고 쓰는 연습을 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선행하실 때 그 암기 숙제는 좀 하셨나요?
네, 선행할 때도 암기 숙제는 하려고 했어요.
초시 보고 나서는 암기는 다 까먹었을 텐데 그때는 암기 어떻게 하셨어요?
네. 일단은 기본 강의 빨리 들으면서 숙제는 못했지만 이제 스텝 쓰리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행정법부터 시작해서 풀이를 하니까 그때 다시 외우고 좀 남들보다는 늦었지만 열심히 외웠죠.
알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뭐 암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법규 암기할 때 처음에 오래 걸리진 않으셨어요? 사람들이 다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.
저도 엄청 힘들었고 또 법규라는 과목이 이제 법 베이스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외워야 될지도 모르고 일단은 두 문자 따주시는 대로 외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계속 그 형광펜 쳐가면서 이제 이미지화해서 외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이제 요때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요거 이제 잘 모르니까 나는 토시까지 자꾸 외우게 된다.
네.
근데 저는 그 말이 그 말이 되게 외워라 라고 하는데 그 말이 그 말인가 이게? 이런 거에 좀 부딪히시는 것 같아요. 그거 어떠셨어요?
저도 처음에는 판례 같은 거 다 똑바로 그 글자대로 외워야 되는 줄 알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채점자가 이해할 수 있을 만큼 키워드만 가져가서 내가 이런 걸 외웠다라는 걸 티낼 수 있을 정도로만 키워드를 포함해서 외우면 된다. 그게 바로 이제 그 말이 그 말이 되게 외우는 거잖아요. 누가 봐도 아, 얘가 그 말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도록 외우도록 하는 게 초반에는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어, 그럼 처음에는 토시까지 외우다가 언제쯤 그게 아, 요게 요렇게 하라는 건가 보다라고 깨달았어요?
이제 문제풀이 들어가면서 이거를 이제 시간 내에 쓰려면은 어, 완전히 다 외워서는 도저히 진도가 안 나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의의에서 나올 키워드 하나, 뭐 법적 성질에서 나올 키워드 하나 이런 식으로 가져가서 외웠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하셨을 때 뭐 암기를 잘하기 위한 팁도 있었다고 했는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저는 유튜브에서 그 이윤규 변호사님이 찍으신 맥락 암기법 같은 영상을 많이 찾아봤어요. 근데 그거 말고도 되게 암기에 유용한 팁들이 있는데 보통 다 그 이제 형광펜으로 이미지화해서 외우는 거는 다들 아시는 방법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석에 있는 판례 같은 거를 찾아보고 그게 어떤 판례인지 생각해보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 찾아본 기억이 나가지고 판례들을 쉽게 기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그거를 내가 외우려고 했던 노력들을 계속 해보면 나중에 기억이 더 잘 나는 것 같습니다.
혹시 아까 그 설명해 주셨던 형광펜 암기법, 그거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이것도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이건 제가 유튜브 화면 캡처를 한 건데, 여기서 이제 큰 대목차가 석기시대, 청동기시대 이런 거고, 여기도 이제 시대마다 그런 어떤 걸 했는지를 외워야 되는 상황인데, 여기서 모든 문장을 한 번에 요약하는 키워드가 이동생활, 기후환경변화, 정착생활 이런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좀 중요도 차원에서는 혼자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쨌든 그 키워드를 정하고 나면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된 화면으로 보는 건데, 저 같은 경우엔 서브를 이제 약간 흐린 눈으로 보면서, 아니면 이제 키워드만 뽑아놓고 그 색깔 칠한 것만 흰 종이에 적어놓고 나머지 내용을 떠올리는 식으로 이렇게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테스트하는 용으로 썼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반복하면은 그나마 암기가 쉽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런 암기법도 있군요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암기의 그 완성 곡선, 처음에는 그냥 그 주차 외우는 것만 해도 좀 허덕이셨을 것 같고, 그땐 직장도 다니셨으니까. 그럼 이게 암기의 완성도는 언제쯤 어떻게 올라오나요?
일단 평가사님 스텝 쓰리, 포를 들으면은 어느 정도 암기가 완성이 되는 시점이 오는데, 그때는 아직 멈칫멈칫하면서 중간에 내용 기억이 안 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스터디를 한 한 달 정도만 해도 일기 스터디 끝날 때 정도면은 나온 게 또 나오고 기출문제가 계속 논제가 반복되기 때문에 그때는 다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냥 스터디 전까지만 어느 정도 좀 멈칫멈칫하고 느리게 외워둬도 스터디 하다 보면은 그 문제가 그 문제고 그 문제가 그 문제라서 암기 완성도가 쭉 올라온다?
네.
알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럼 나머지 C급이나 D급은 언제쯤 외우셨어요?
일단 C급은 스터디 하면서 같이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C급에서도 먼저 외워야 될 거 있는데 그런 부분은 에이비급 할 때 같이 외우고, 또 D급은 한 시험 삼 개월 전부터 열심히 외웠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참, 그거 여쭤봐야겠다. 일기 스터디 전에, 그러니까 스텝 사 들을 때까지, 그때 아까 이제 멈칫멈칫하지만 내용은 다 쓸 수 있는 정도라고 하면 암기를 좀 어느 정도까지 해놓은 거라고 보면 될까요?
에이비급은 쓸 수 있을 정도로 해놨고, 씨디급은 기억은 안 나는데 뭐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다, 그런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럼 스터디 하시기 전에 에이비급은 이미 한 뭐 팔, 구십 퍼센트?
네, 그 정도 쓸 수 있었어요.
많이 하셨네요. 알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스터디 한 한 달만 <laughs> 다녀보면은 이제 쭉 올라온다.
네.
어, 알겠습니다. 희망이 되는 얘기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법규는 또 논점을 아냐 모르냐 싸움이기 때문에 범위를 좀 늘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문제 범위는 어느 정도로 잡으셨나요?
어, 저도 개별 스터디를 하면서 타학원 법규를 같이 문제를 이렇게 얻으면서 한 세 개의 학원 정도는 다 풀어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목차를 잡기만 하고 실제로 답안을 쓰진 않았고, 또 판례가 나오면은 그 판례를 제가 갖고 있는 서브에다가 붙여가지고 같이 보거나 그런 식으로 대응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냥 뭔가 풀기보다는 그냥 이 내용을 정리만 하는 식으로.
네.
알겠습니다. 사실 뭐 어차피 그 퍼즐 조각을 맞추는 건 다 똑같으니까 퍼즐 조각 개수만 좀 늘려 놓으신 거네요.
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평가사님, 어, 법규 공부하시면서 아, 조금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까요?
일단 모두 다 이 서브를 외워서 쓰면은 다 사실 다 똑같은 점수가 나오는데 어느 분은 고득점을 받으시잖아요. 근데 고득점을 하시는 분이 이제 합격 수기 같은 걸 찾아보니까 사안의 포섭을 열심히 잘했다. 근데 사안의 포섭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고득점이 나오는 건지를 처음에는 몰랐어요. 근데 이제 다른 학원 스터디에서 그 해설 답안이나 모범 답안을 보고 아, 이렇게 쓰면은 막 칠십 점 이상씩 나오는구나 라고 보고, 사안에 대한 어떤 그 구체적인 당사자가 누군지, 여기에 적용되는 법조문은 몇 조고 뭐 참조조문은 이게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등등을 자세하게 썼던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포섭할 때는 문제 주어진 것들을 최대한 잘 활용해서. 알겠습니다. 그리고 또 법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가 있을까요?
일단 법규 문제의 난이도가 쉬울 때도 있고 뭐 어려울 때도 있는데, 보통 요즘은 좀 쉬운 난이도로 나오는 때가 많아서 거기에서 이제 차별점을 두려면 이제 포섭을 역시 잘해야 되는데, 뭐 판례 문구를 가져와서 사안에 대한 포섭을 한번 더 하거나 아니면은 주어진 참조 조문을 가지고 어, 이 법 조항이 쓰이는 거를 좀 강조하는 식으로 서술을 하면은 그나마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법전 공부는 어떻게 하셨어요?
저는 저는 그 두꺼운 책을 공부하진 않았고 법령정보센터에서 피디에프로 다운을 받아가지고 패드로 이제 형광펜으로 줄을 치면서 봤어요. 근데 그게 좋은 점이 좀 계속 들고 다니면서 볼 수도 있고 아까처럼 그 이미지 시각화해서 보니까 더 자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법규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께 어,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요.
일단 법규라는 과목은 어, 세 과목 중에 가장 시간 투자 대비 득점률이 가장 높은 과목이기 때문에 제때제때 안평가사님이 주시는 숙제들을 잘 해결해 나가시기만 해도 득점을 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반대로 말하면 숙제 따라오는 거 많이 힘든가요?
초반에 진짜 많이 힘들죠.
초반에?
시간을 많이 좀 초반에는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언제까지 힘들어요?
그게 스터디 시작 전까지는 계속 힘들어요. 왜냐면 아, 스터디에 가서 이거를 한 번에 써야 되는데 정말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
알겠습니다. 그때까지 힘들고 나면 괜찮나요?
그 이후로는 되게 편한 과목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희망을 또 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자, 법규 공부 방법 여기까지 하고요. 잠시 쉬었다가 우리 평가사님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 어떻게 푸셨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